내란 수괴 윤석열의 두 번째 공판이 4월 21일 있었습니다. 이 재판을 담당한 지귀연 재판부는 첫 번째 공판부터 편파적인 진행으로 불공정하다는 국민의 원성과 비판을 세게 받았기 때문인지 내란 수괴의 공판 모습을 이번엔 촬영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그러나 딱 그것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비판받을 지점이 많아 보입니다. 제대로 된 재판을 하기 어렵다면 지귀연 판사는 당장 스스로 회피 신청하고 물러나야 합니다. 공정하고 엄정하게 진행되길 온 국민이 바라고 있는데 신뢰를 잃어버린 지귀연 판사가 계속 진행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매불쇼에서 지귀연 판사 재판의 문제점과 대응 방안을 이야기하는 이용우, 김용민 의원과 노영희 변호사의 모습 보시겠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형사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제 그 윤석열이가 입정하는 모습 영상으로 짧게 봤는데 다시 한번 잠깐 또 보고 오겠습니다.
예.
윤석열이 내란 우두머리야.
네.
내란 우두머리.
일찍 일찍 다니지 3분 전에 와가지고 저 버르장머리 없이.
지금 국무회의 아니다. 뭐 도열해 있냐.
예.
내란 우두머리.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
네.
내란 우두머리.
야. 세상에 나와 있나.
이 사건에 관해서 언론기관 등이 법정
지귀연. 아유.
유니콘.
촬영 신청을 했습니다. 재판부는 검찰과 피고인 의견을 묻는 등 필요한 절차를 밟은 후에 국민의 관심과 알 권리 등을 고려해서 이전 유사 사안 처리와 마찬가지로 공판 개시 전에 한해서 법정 촬영을 허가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귀연이.
이제 예정된 공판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 촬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나가.
자, 제가 일단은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두 번째 재판 내용에 대한 이야기에 앞서서 지귀연이에 대한 이야기부터 좀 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예.
네.
어제 제가 좀 잘 몰라서 헤맸던 부분이 있는데 윤석열이 그 피고인석에 이렇게 명패가 있어서 뭐 문제 없이 잘 앉은 줄 알았는데 이
음음.
아.
법을 좀 아시는 분들, 법조인 분들은 이거를 굉장히 강력하게 문제 삼던데,
아.
아.
예.
자, 뭐 어떤 부분이 좀 문제가 있나요?
그러니까 처음 재판할 때도 두 번째 줄 구석에 앉아가지고 사람들이 자기를 잘 못 보게 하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 보호를 받았던 거거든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재판장 입장에서도 그 사람을 찾아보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근데 실제 우리는 피고인을 맨 앞줄에 앉히죠. 그래야지 변론 전체의 취지라던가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저 사람이 각각의 증거들을 보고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실제 어떤 식으로 이 사건에 임했었을지를 유추하는 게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재판정에서 그 촬영을 허락하지 않고 여러 가지 피해를 너무 많이 봐줬기 때문에 그것을 지적하면서 다음에는 그러지 마라. 이 사람은 앞줄에 앉혀야 된다라고 저희들이 사실 계속 주장을 했었는데요.
그랬죠.
21일 날 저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당연히 해결이 됐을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어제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면서 피고인석에 앉았다 그냥 이러고만 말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는 그럼 피고인석이 맨 앞이니까 당연히 피고인석에 앉았겠지 그랬어요.
음.
왜냐면 우리가 다 재판정에 가면 그쪽에 재판정이에요. 판사 자리예요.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변호인과 피고인이 앉는 자리예요. 그럼 요 정도 요 자리가 변호인이 앉는 자리, 여기가 피고인이 앉는 자리 이런 식으로 되거나 좀 바뀌거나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여기서 나를 보면 가깝게 내가 잘 보이잖아.
아, 시야에 딱 들어와야
예.
아.
된다.
근데 내가 둘째 줄에 앉아.
어 예.
저쪽 사람이 저기 저 있는 사람처럼 서 있는 사람처럼 서 있어.
좀 멀고 약간 사각지죠.
예.
그러면 저쪽에 앉혀놓으면 저 사람이 피고인 같이 보여요?
아, 피곤처럼 안 보이지.
안 보이고 저 사람이 피고인이라고 하면서 무슨 짓을 하는지 안 보이잖아요. 결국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옛날에 최순실하고 박근혜 씨도 같은 라인에 서로 나란히 앉아서 맨 앞줄에서 재판을 받았고 전두환 씨하고 노태우 씨도 그때는 검사하고 이제 이렇게 마주보면서 했지만 그때도 마찬가지로 맨 앞에 앉았었어요. 그 만약에 혼자서 두 번째 줄에 앉으면 피고인석 아니니까 일로 앞으로 나오세요라고 해야 되는데 이번에 지귀연 부장이 지금 약간 꼼수를 부린 거죠.
아. 아.
아.
피고인석 명패를 거기다 갖다 줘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난 그게 더 웃기더라고. 아, 이 사람은 그럼 피고인석에 제대로 앉나 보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예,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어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왜 맨 앞에 변호인들이 재판받는 게 아니잖아요. 변호인들이 피고인이 아닌데 왜 여기 맨 앞에 앉혀요?
아. 그리고 그 의자도 윤석열만 다르더라고요.
아
혼자 다른 의자
맞죠?
맞아요.
앉혀놨죠? 예.
예.
의자도 윤석열만 다른 의자야.
좋은 의자에 앉혔더라고.
근데 그 의자 불편하긴 해.
사실은.
좋지는 않아.
아 좋진 않아요?
불편해요?
<laughs> 예.
어어.
아. 목욕탕 의자를 갖다 놔야 되는데.
<laughs> 그렇지.
예, 뭔가 그렇게 망신주기라도 해야 됩니다.
아주 불편하게.
예.
근데 이게 진짜 공개재판주의 원칙이랑 직접주의 뭐 이런 것들 보면 되게 중요한
<laughs>
중요하죠.
원칙이거든요.
예, 그게.
그러니까 피고인이 재판을 받을 때 특정한 어떤 반응들, 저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얼굴이 일그러지는지
어떤 태도.
예.
뭐 이런 것들이 판사랑 그다음에 방청객들이 계속 볼 수 있어야 돼요.
음음.
그래야 이 재판이 공개적이고 그다음에 피고인이 거짓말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것들을 캐치하는 것이거든요.
아. 이 무조건 특혜야.
예.
예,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 특혜로 정리합니다, 이거.
음.
아, 정말 특이해요.
지귀연.
예.
야, 무조건 지귀연이는 윤석열 얘기할 때마다 해야 돼.
아니, 나는
맞아요, 맞아요.
예.
공개적으로 판사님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왜 맨날 그 구석탱이에 앉히는지.
그렇지.
그 당신은 왜 소송지를 그렇게 하는지, 왜 맨 앞에 앉히지 않는지,
그렇지.
어.
피고인이 그러면 그 안에 들어있으면 당신은 피고인 안 보겠다는 건지,
음.
그렇지.
피고인을 왜 봐주는 건지 이거
예.
그렇지.
좀 물어보고 싶어요.
아이, 좋습니다.
어.
지귀연 판사는 저 재판할 자신이 없는 사람 같아요.
네.
아.
예.
그래서 그런지 막 자던데 윤석열이.
그럼 윤석열이가 딱
윤석열이
어.
자기 좋은 자리에.
편하게 자잖아.
어.
그래서 계속 졸았대요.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맨 앞에 앉으면 못 자요.
그러네.
근데 어떻게 구석에 있어가지고 편하게 잘 수가 있냐고요. 자기 재판에서.
예. 아니, 이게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인데 거기서 졸았다는 것 자체가 나는 윤석열이가 지귀연이가 자기 봐준다는 걸 알고
네.
그렇지.
있나?
마음이 편해 보여.
아니 얼마나 편하면 잠이 와.
얼마나 편하면 그러겠어.
근데 이제 자는 것도 그냥 살짝 이것도 아니고 아예 그냥 뭐 이러고 잤다고 보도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렇게까지 잤대요?
네.
예, 그렇게까지 잤대요.
와.
근데 말이 되냐고.
아예 책상에 막.
야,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이야.
아니 어떻게 잘 수 있냐고.
잠이 안 오잖아.
안 오지.
그래 본인은
아니 그것도 매일매일 재판받아서 힘들다 그러면 이해를 해. 이 사람 지금 2주인가 1주인가 만에 지금 나온 거잖아요. 이거밖에 할 일도 없어요.
네. 네.
그럼 집에서 편하게 자고 났을 텐데 왜 밖에 나서 자냐고요.
아, 이제 매일매일 술을 마시고 있을 수 있죠. 그래서 <laughs> 재구속을 시켜야 돼요.
재구속시켜야 돼.
예.
예, 저렇게 재판받는 태도부터 해서 모든 것들의 특혜를 다 없애고, 아, 내란 수괴가 구속이 안 되고 재판받는 것 자체가 상상이 안 되는 일입니다.
네. 말이 됩니까?
이게
아니 그리고 피고인이 그렇게
네.
있으면 안 되는 일이에요.
앉아가지고 자신감을 내뿜뿜 내뿜으면 거기 나오는 다른 증인들이 위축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앞에 있는 검사들도
네.
맞아요.
위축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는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재판부 교체 빨리
네.
예,
해야 된다고 봐요.
빨리 해야 됩니다.
재판부가 잘못한 거예요, 이거는.
재판부 교체해야 돼요.
지금 그 지귀연 관련해서 또 몇 가지 좀 짚을 게 더 있는데요.
음.
그 헌재에서 윤석열 탄핵 심판 할 때처럼 윤석열 형사 재판도 나는 당연히 이거는 중계가 돼야 된다는 입장이거든요.
음.
그래서 나는 내 관점으로 정리를 하고 싶어.
음.
헌재 탄핵 심판처럼.
네.
음.
근데 지금 이게 공개가 안 되다 보니까 언론을 통해서 나는 이 사건을 들여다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난 이렇게 중대한 사건을 이렇게 비공개로 해도 되느냐. 나는 이거는 다시 한번 좀 문제 삼고 싶은데 이거는 뭐 방법이 없나요?
음.
이게 그 공개와 중계는 조금 다른데요.
네.
재판은 지금 공개는 하고 있습니다.
네.
기자들이랑 언론들이랑 방청객들이
들어갈 수는 있죠.
아
네.
들어가서 그건 이제 그걸
네네.
그 이제 공개죠.
공개라고 부르는 거고,
음.
예, 중계.
그건 이제 중계는 아예 이제 방송으로 송출해 버리는 것인데
네.
음.
보통 일반 재판에서 중계는 하지 않아요.
이거 워낙 크잖아요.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중요한 재판이고 그다음에 민주주의의 적에게 관용이 없다라고 우리 자손들에게 교훈을 주려면
이거 워낙.
예.
그렇습니다.
저도 이게 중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특검법 다시 발의 중인데 좀 집어넣고 있어요.
네. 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중계할 수 있게.
아.
네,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예.
자, 그리고 지귀연이가 의심스럽기 때문에 윤석열 측 주장을 저는 좀 유심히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윤석열이가 구속 취소될 거라는 건 상상도 못했는데 그때 윤석열이가 말 같지 않은 걸로 계속 구속 취소를 주장했었거든.
그렇죠.
음.
근데 그때 그걸 놓쳤었어.
아, 풀려나기 전에?
예, 그래서 다시 또 이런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윤석열 측이 지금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를 좀
아, 맞다, 맞다.
어.
들여다봤어요.
네.
봤더니 지귀연이가 불법적으로 윤석열이를 구속 취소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윤석열 측에서는 불법 구속 사실이 있으니까 공소 기각시켜라 라고 주장하는 거야.
아. 예.
논리적인 모순은 나는 없어 보입니다.
논리적 뭐 왜냐면 지귀연이가 이거 잘못 가둬뒀다고 판단해가지고 풀어줬으니까.
예예예. 음음음.
난 그래서 와 이거 보자마자 공소기각 또 걱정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공소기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중대한 어떤 하자, 법률을 위반한 하자들이 있을 때 이제 가능한 것이고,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은 이 수사 과정에서의 이런 뭐 위법적인 어떤 소지 부분이 실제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만 가지고 공소기각 될 수 없는 것이고요.
네. 아 그래요.
만약에 지금 구속 취소에 이제 근거가 됐던 그 날짜 계산 문제가 실제로 있다라고 본안에서도 확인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그와 관련된 어떤 증거의 뭐 채택 문제, 뭐 위법 수집 증거라든지 이런 부분으로만 한정적으로 이제 기능하는 것이 뿐이지, 이 공소 절차 자체를 애초부터 그냥 없는 것처럼 그 공소 기각을 할 수는 없다.
네. 음. 아. 음.
이게 이제 분명한 대법원 판례 입장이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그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가지고 뭐 침소봉대해서 자꾸 이렇게 뭐 재판 자체를 갖다 신뢰성을 일단 훼손시키는 어떤 방향들, 윤 측에서 계속 주장하는 내용들은
아 네. 네.
네.
크게 법리적으로는 성립할 수 없는 주장이기 때문에
성립할 수 없다.
아 다행이다.
아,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습니까? 지금 검찰 진술 조서하고 그리고 증인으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조성현 단장이 작성한 문건이 있어요.
음. 예.
검찰 조서와 조성현이 단장이 작성한 문건이 있는데 이거를 계속 윤석열 측에서 증거 채택하면 안 된다고 엄청나게 반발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귀연이가 증거 채택 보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이거 엄청 찝찝해.
아 그래요?
난 이게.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그 조서라고 하는 것의 증거 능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증거 능력이라는 것은 이것을 증거로 쓸 수 있느냐의 어떤 문제예요.
네.
증거 능력이 있는 증거에 있어서 이 증거가 얼마만큼 신빙성이 있느냐가 이제 그 다음 단계고, 근데 이제 증거 능력 문제를 계속 제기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사실은 조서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한 것은 결국 조성현 단장이 실제 법정에 나와서 공개된 재판 과정에서 했던 증언,
음.
음.
이게 가장 핵심적이고 결국은 이제 그 부분들을 조서의 내용을 거의 이제 그거 법정 증언으로 계속 확인하는 과정이거든요.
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제 그 증언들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조서 자체가 증거로 채택이 돼서 일정하게 이제 그 사실 인정인 자료로 삼으면 좋겠지만 그게 결정적인 것 같지는 않다.
음.
어차피 법정에 나와서 증언을 다 하고 있는 마당이기 때문에 예, 그 부분에 있어서 뭐 크게 막
음. 아, 그런가요?
네.
너무 우려할 필요는 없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예.
아니, 왜 제가 우려하냐면 예를 들어서 이진우 수방사령관 이자가 검찰에서 진술한 것과 헌재에서의 태도가 약간 좀 바뀌었었거든요.
예. 네.
김현태 등등도.
네네.
그래서 이게 뭔가 회유가 쑥쑥 막 들어가. 왜냐면 윤석열이 바뀌 있잖아.
음.
그래서 검찰 조서와 재판정에서의 진술이 달라지면 이거 어떡하나.
근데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지금처럼 그 검찰 진술하고 실제 법정에서 진술이 달라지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나는 이 걱정 때문에. 예. 네.
그리고 특히 그 진술이 달라지는 게 첫 번째 검찰에서 진술했을 때 그것이 더 진실로 보이고 이쪽에서는 좀 외압받아가지고 다른 거짓말하는 것처럼 보이면 문제가 생겨요.
네.
근데 조성현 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렇지 않아요.
이분은 뭐, 네, 예, 일관돼요.
그때 진술한 거나 여기서 법정에서 말한 거랑
아.
예, 그건
똑같고
예.
맞습니다.
실제 똑같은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더 정확하게 말을 해줘요.
예, 그건 맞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증거 능력이 있네 없네 가지고서 싸울 필요가 사실은 전혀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아, 그래요?
음.
네.
근데
그러니까 조성현 씨가 하는 말이 나와서도 나는 실질적으로 여기 나와서 기억이 점점 더 또렷해지고 점점 더 정확하게 말할 수 있다.
네.
네네네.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지금 검찰에서 이제 핵심 증인이라고 해서 38명을 일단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 2차 공판 어제까지 해서 2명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조성현, 김영기 두 분을 했어요.
네.
이 두 분은 조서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고 계속적으로 확인하는 증언들을 하고 있는데 말씀 주신 것처럼 어떤 증인의 경우에는 또 조서의 내용과 다른 또 어떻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오염된 증언을 할
예.
그렇지.
아 그럴까 봐.
우려가 있긴 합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헌법재판을 잘 보시면은 헌법재판 과정에서 그런 오염됐다라고 저희는 보이는 어떤 증언들을 했지만 큰 사실 인정과 이 대세 파면 결정이라고 하는 거에서는 큰 영향을 주지 않고 오히려 그런 증언들의 신빙성을 그렇게 높이 평가받지 못했거든요.
네. 네. 네.
형사재판에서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왜냐하면 이거는 그 사람들이 다른 진술을 한다고 해서 다른 많은 증언이나 증거들이 또 있기 때문에 큰 뭐 대세에는 영향이 없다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그건 조금 우려스러운 게 그거는 그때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막 외압이 있고 뭐가 있어도 자기네들이 딱 심지를 가지고 굳게 어떤
네.
음.
방향으로 이걸 재판했기 때문이고 지금 지귀연 부장에 대해서는 워낙 윤석열 씨에 대해서 여러 가지 특혜를 해주고 많이 봐주는 편이라서 우리가 봤을 때 이 지귀연 부장이 과연 그런 식으로 제대로 판단을 내릴 수 있을까?
예.
이 70년간 이어온 날이라는 걸 자기 마음대로 시간으로 계산해서 내보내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A하고 B하고 약간 좀 다른 정도의 그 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나오면 그걸 과연 법리적인 관점에서 제대로 해주겠느냐.
네.
저는 그건 좀 의심스럽다는 거죠.
네.
지귀연이라서 불안한 거죠, 사실.
그렇죠. 바로
그러니까 이
예.
그거죠.
예.
재판의 과정들이 이제 지귀연 부장판사로 이제 수렴되는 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어쨌든 검찰이 이런 상황이 됐으면 지귀연에 대한 기피 신청을 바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강도 높게 비판도 하고 또
예.
네, 안 하잖아.
한편으로는요.
안 해.
이분이 이제 23년도에 이제 인사발령이 됐어요. 그래서 올해까지 하면은 3년인데 보통 2년 하고 인사이동 하는데
예.
네.
올해 하면 3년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계속적으로 좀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고.
음. 아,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윤석열 재판이 이걸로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추가 수사, 추가 기소 반드시 있을 거라서요.
네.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은 재판들이 벌어지고 있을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지귀연 판사의 영향력과 역할은 점점 좀 줄어들 것이다라는 것은
네.
예.
분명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저는 특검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요.
맞아요.
지금
특검을 통해서 하겠다는 얘기예요.
예.
검찰이 지금 하고 있는 이것만 하라 그래요. 이 검찰은 못 믿으니까 딱 요것만 하라 그래.
네.
아니요.
네.
특검을 통해서 별도 수사 기소하고요. 지금 진행되는 공판도 특검으로 가져와야 됩니다.
그렇지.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지.